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선생님, 언제나 저희에게 쉽고 재미있는 공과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언제나 함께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시고 공부할 때마다 재미있게 말씀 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항상 넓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잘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에게 항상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매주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선생님, 저희에게 성경 말씀을 재밌게 잘 전해주시고 암송 말씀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재밌게 같이 놀아주셔서 감사해요.
선생님, 저희에게 1년 동안 말씀에 대해 깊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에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사람은 별처럼 빛날 거라고 써있는데 선생님의 인생도 별처럼 빛나기를 기도하고 소망할게요.
사랑하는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알려주시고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맛있는 간식 준비해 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선생님, 3, 4학년 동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유수희 선생님, 스승의 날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 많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축복합니다.
전도사님 선생님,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전도사님 선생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항상 맛있는 간식을 주시고 매주 주일마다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정 선생님, 같이 말씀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많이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설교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언제나 저희 교회 공과 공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사랑해요.
한다경 선생님, 매주 일요일마다 같이 말씀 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 잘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황영대 선생님, 곽동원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